간헐적 단식, 무작정 굶기만 해서는 절대로 안 되고요. 성공의 열쇠는 안정시키는 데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 시간대 크게 두 가지 실수를 하시는데요. 이 실수들이 단식의 모든 효과를 물거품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페이싱이라고 하는데요. 국제영양학 학술지에 게시된 연구를 보면요, 여러 번 나눠 먹었을 때 근육 합성 효율이 훨씬 높았거든요. 안녕하세요, 한의사 류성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간헐적 단식에 실패하는 근본적인 이유, 그리고 진짜 살이 빠지는 간헐적 단식 방법까지 정리해왔습니다. 또 간헐적 단식의 실패를 방지하는 꿀팁과 같은 공복 시간을 가져도 효율을 더 극대화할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간헐적 단식을 왜 해야 하는지, 도대체 뭐가 좋은 건지 그 이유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간헐적 단식은 먹는 시간 제한으로 단순히 칼로리를 줄인다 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진짜 목적은 우리 몸의 호르몬과 세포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호르몬과 세포가 제대로 일할 수 있게 되면 첫 번째, 지방이 활활 타는 몸이 되고요. 두 번째, 대사 건강이 좋아지거든요. 우선 호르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먼저 해볼게요. 간헐적 단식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인슐린 호르몬을 조절하는 겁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을 하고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면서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가 되기 시작해요. 인슐린이 알맞게 분비가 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거고 식욕 조절도 잘 돼서 쉽게 살이 찌지 않는 몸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음식을 하루 종일 계속 먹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만큼 인슐린이 자주 그리고 많이 분비가 될 수밖에 없겠죠. 문제는 앞서 말했듯이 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도 한다는 점이에요. 즉, 인슐린이 많이 분비될수록 우리 몸은 새로 들어오는 음식을 지방으로 전환을 해서 몸에 쌓아두기 시작해요. 또 인슐린이 자주 분비되면 우리 몸은 인슐린에 내성이 생기듯이 이 인슐린의 반응을 점점 덜하게 돼요. 이거를 우리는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췌장은 어라? 왜 반응을 안 하지? 인슐린이 부족한가? 하면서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과도한 인슐린 때문에 우리 몸은 더더욱 많은 지방을 몸에 쌓아두려고 하면서 결국 살이 찌는 체질이 되는 거예요. 심지어 이 인슐린은 식욕 조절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물만 마셔도 살찌는 느낌이나 밥을 먹었는데도 자꾸 간식이 생각나는 이유가 전부 이 과도한 인슐린 분비 때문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열두 시간 이상 단식을 하게 되면 상황이 바뀝니다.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서 음식이 예전보다 덜 들어오게 되면 인슐린도 덜 분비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인슐린이 쉬고 있는 공복 시간 동안에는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글루카곤은 우리 몸에 저장된 지방을 다시 꺼내 쓰는 호르몬이거든요. 즉, 공복 시간을 만들어줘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는 시간을 확보를 해야지만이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우리 몸의 지방을 활활 태울 수 있는 거죠. 그때부터 정말 살이 빠지기 시작한다 라는 겁니다. 또 공복 시간이 길어서 인슐린 분비 횟수가 적어질수록 우리 몸은 적은 인슐린에도 잘 반응을 하게 돼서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는 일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대사적으로 아주 건강한 상태로 개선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두 번째로는 간헐적 단식의 효과 중에서 세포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간헐적 단식으로 공복 시간을 늘려놓으면 우리 몸에서 전문용어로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이라는 현상이 발생해요. 자가포식은 세포가 스스로를 대청소하고 먹어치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포 중에서 손상이 되었거나 기능이 떨어진 찌꺼기들을 스스로 분해하고 재활용하는 과정이거든요. 즉 필요 없는 세포들, 몸속에 남아있는 노폐물이 사라지면 남은 건강한 세포들은 더 활발하게 기능할 수 있어요. 신진대사도 당연히 원활해지면서 더더욱 살이 잘 빠지는 몸으로 변하게 됩니다. 간헐적 단식의 공복 시간은 세포가 이 작업을 할 수 있게 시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정리하자면 간헐적 단식은 우리 몸이 스스로 잘 빠질 수 있는, 그리고 또 살이 쉽게 찌지 않는 건강한 몸 상태로 바뀌는데 꼭 필요한 과정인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드실 거예요. 간헐적 단식이 이렇게 좋다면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 나는 대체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지는 걸까? 만약에 열여섯 시간 공복 시간을 철저히 지켰는데도 살이 안 빠졌다면 아마도 여덟 시간의 식사 시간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 시간 때 크게 두 가지 실수를 하시는데요. 이 실수들이 단식의 모든 효과를 물거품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첫 번째 최악의 실수는 공복 후에 보상 폭식입니다. 특히 정제탄수화물 폭식이 문제인데요. 혹시 열여섯 시간 동안 굶주렸다가 땡 하고 식사 시간이 되자마자 먹고 싶은 음식을 허겁지겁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빵이나 떡, 라면, 치킨, 떡볶이, 막 음료수 이런 것처럼 흡수가 빠른 음식들로 공복 시간을 깨고 첫 끼니를 드셨다고 한다면 이게 바로 여러분의 단식을 망치는 가장 큰 주범이 됩니다. 오랜 공복 상태에서 이런 음식들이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얌전히 쉬고 있던 인슐린이 깜짝 놀라겠죠. 어 뭐야, 갑자기 왜 혈당이 높아지지 하면서 평소보다 많이 인슐린을 분비하기 시작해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인슐린은 지방을 저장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혈당 상승으로 인슐린 분비가 증가를 하게 되면 지방으로 저장되는 칼로리가 많아지는 거예요. 결국 열여섯 시간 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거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이후에 벌어집니다. 열여섯 시간 공복 후에 혈당이 급격히 치솟아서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되면 혈당은 다시 어떻게? 인슐린 때문에 가파르게 쫙 떨어지게 되겠죠. 곤두박질 치면서 저혈당 상태가 될 수 있는데요. 혈당이 높은 것도 문제지만 혈당이 너무 낮은 것도 우리 뇌에서는 생존의 위협으로 느끼게 돼요. 그래서 다시 혈당을 빨리 올리기 위해서 단 음식을 먹으라고 막 신호를 보냅니다. 식욕이 막 올라가는 거죠. 분명 식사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간식이 자꾸 생각이 난다, 뭔가 좀 허전한 것 같다, 이런 가짜 배고픔 또는 과도한 식욕의 원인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 이후에 찾아오는 저혈당 때문일 수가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이 식사하고 나면은 좀 이따 디저트 배 따로 있다고 또 가시는 경우 있잖아요. 막 당겨서. 그런 경우가 딱 이런 경우예요. 혈당 스파이크로 확 올랐다가 인슐린이 과도 분비돼서 혈당이 툭 떨어지니까 머리에서 야, 단 거, 단 거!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여러분, 간헐적 단식은 열여섯 시간 굶는 인내심 테스트가 아니에요. 여덟 시간 동안 전략적으로 먹으면 열여섯 시간 공복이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유지가 되는데, 열여섯 시간 끝나자마자 보상 심리로 먹고 싶은 걸 바로 먹어버리니까 호르몬이 도로 망가져버리는 거예요. 결국 여덟 시간의 식사 시간을 어떻게 설계하느냐가 간헐적 단식의 성패를 가르는 거죠. 그럼 이제부터는 어떻게 먹어야 하나? 막막하시죠? 우선은 이것부터 기억을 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첫 식사와 마지막 식사다. 그러니까 단식 전 마지막 식사하고요, 단식 끝난 후 첫 식사가 중요한 거예요. 먼저 단식 전 마지막 식사는요, 현미밥, 나물 반찬, 기름기 적은 고기나 생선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소화가 천천히 되고 영양이 풍부한 음식으로 드셔야지 혈당이 완만하게 유지가 되어서 공복 시간이 편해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식 후의 첫 식사, 앞서 말씀드렸듯이 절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으로 시작하시면 안 돼요. 채소나 단백질처럼 혈당을 올리지 않는 음식들부터 시작을 하신 다음에 탄수화물을 섭취를 해야지 혈당을 최대한 천천히 올릴 수 있겠죠. 이걸 보통 우리가 거꾸로 식사법이라고 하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요, 단백질, 지방, 섬유질을 먼저 먹게 되면 그게 위에서 음식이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거든요. 즉 빨리 소화가 되지 않아서 혈당이 천천히 오를 수밖에 없고요. 또 이 과정에서 인슐린이 적당하게 분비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탄수화물이 들어와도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당연히 막아줄 수 있겠죠. 자, 이어서 두 번째 최악의 실수는 바로 단백질 부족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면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음식 섭취량이 줄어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 섭취량마저 부족해지기가 쉬운데요. 문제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근육을 분해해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에너지를 많이 쓰는 곳이기 때문에 근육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만히 숨만 쉬어도 칼로리가 소모가 되는데, 예를 들어 근육 일 킬로그램이 없어지면 우리 몸은 하루에 약 오십에서 백 칼로리를 덜 소모하게 돼요. 즉 근손실이 생길수록 살이 더 안 빠지는 몸이 된다는 의미죠. 게다가 단백질은 가장 큰 포만감을 주는 영양소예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실제로 공복 호르몬인 그렐린 수치가 높아져서 식사를 해도 포만감이 적고 끊임없이 허기지기가 쉬워져요. 결국 다음 식사 때 폭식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제 주변에도요, 단식하다가 기운이 없다, 피곤하다, 도저히 공복 시간을 못 견디겠다, 이런 이유들로 간헐적 단식을 포기하는 지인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제가 식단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단백질 한참 모자라더라고요. 간헐적 단식을 지속하려면 충분한 단백질이 필수입니다. 참고로 내 몸에 필요한 단백질량은 내 몸무게에 일 점 이를 곱하면 돼요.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한다면 하루에 곱하기 일 점 이에서 칠십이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드셔야 되는 거죠. 닭가슴살 함량이 이십 그램 정도인 닭가슴살 한 팩 기준으로 보자면 하루에 서너 팩 이상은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먹어야 하는 것 같아서 듣기만 해도 조금 지겹긴 하죠. 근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것도 전략적으로 하루에 나눠 먹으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루 동안 단백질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눠서 먹는 거를 단백질 페이싱이라고 하는데요. 단백질 페이싱이 다이어트 측면에서도 훨씬 이득이에요. 국제영양학 학술지에 게시된 연구를 보면요, 같은 양의 단백질이라도 한 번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 먹었을 때 근육 합성 효율이 훨씬 높았거든요. 칠 일 동안 건강한 성인 남녀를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쪽 그룹에는 아침, 점심, 저녁에 단백질을 고르게 나눠서 섭취하게 하고요. 한쪽 그룹에는 저녁에 단백질을 몰아서 줬는데요. 세 끼에 나눠서 단백질을 먹은 그룹의 근육 만들어진 속도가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더 빨라졌어요. 단백질도 똑똑하게 먹는 법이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하루 목표 단백질 섭취량을 일단 정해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 체중 일 킬로그램에 일 점 이 그램을 곱하시면 되는데, 육십 킬로그램 여성을 계속 예로 들자면 단백질 칠십이 그램을 여덟 시간 동안 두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드시는 거예요. 만약에 열두 시에 첫 식사를 한다면 식단에 닭가슴살 백 그램이랑 두부 반모를 포함을 시킬게요. 이렇게만 먹어도 단백질이 약 삼십오 그램 이상이 됩니다. 또 저녁 일곱 시쯤에 두 번째 식사를 하신다면 구운 고등어 한 토막을 드신다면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이 금방 칠십 그램 이상 넘게 돼요. 손바닥만한 이 한 크기의 고기나 생선 한 토막에는 단백질이 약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들어있거든요. 만약에 나는 매번 고기나 생선을 먹기는 너무 귀찮다 또는 질린다 싶으시면 달걀이나 그릭 요거트 같은 것들로 간식으로 드셔도 괜찮아요. 계란 두 개에는 단백질이 약 십이 그램 정도, 그릭 요거트 한 컵에는 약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잘 조합하시면 충분히 목표량을 채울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고기와 생선, 또 식물성 단백질 등으로 양질의 단백질을 꾸준히 채워주세요. 근손실을 막아서 기초대사량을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강력한 포만감 덕분에 불필요한 간식 생각도 사라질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간헐적 단식, 무작정 굶기만 해서는 절대로 안 되고요. 성공의 열쇠는 인슐린을 안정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여덟 시간의 식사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에 따라서 달려있고요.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바꿔볼게요. 식사 시간이 되면 밥이나 면부터 찾지 마시고요. 채소와 단백질 가장 먼저 드시는 겁니다. 샐러드 한 접시, 계란찜 한 숟갈, 이 정도도 괜찮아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슐린을 안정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물론 사람마다 생활 습관이나 건강상태, 체질이 모두 다르거든요. 그래서 같은 다이어트를 해도 결과가 다를 수는 있죠. 혹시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써봐도 계속 실패를 하신다면 내 몸속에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내 몸에 맞는 더 자세한 개인별 맞춤 다이어트 솔루션, 이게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다이어트 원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